지금 보시는 모델은 르반떼 GT 하이브리드 이천 씨씨 모델이고요. 르반떼 GT 하이브리드가 인기가 되게 또 많고 지금 할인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구매하시기도 좋고요. 전시차 같은 경우에 또 이틀 삼 일 만에도 드릴 수 있기 때문에 더 좋고, 지금 보시는 외장 컬러는 블루 노빌레고요. 시트 컬러는 이제 브라운 시트. 르반떼 GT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이제 옵션도 되게 좋고요. 액티브 크루즈에다가 이제 뭐 바우어스 윌킨스 오디오, 그리고 기존 삼천 씨씨 모델보다 연비도 되게 좋고, 그리고 배기량은 좀 줄었지만 그래도 퍼포먼스도 굉장히 또 좋아요. 잘 나가기도 하고, 이 마세라티가 지향하는 레이싱 디엔에이 이것도 잃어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드라이빙의 재미도 있어서 또 좋습니다. 그리고 에스유브이지만 이제 또 승차감은 또 세단이랑 거의 똑같아서 운전하시기도 되게 편하고, 지금 하이브리드 모델이 할인이 제일 많이 되고 있고 구매하시기 좋기 때문에 이번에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기본으로 또 사륜으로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들어가 있어서 또 안전운전도 하실 수가 있고, 차는 이렇게 큰데도 이제 커브에선 또 빠르기 때문에 드라이빙도 되게 재밌고요. 연락 주시면은 출고 빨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